캠 있는.
로비로 나갈래? 어? 저기 대답 좀.
네?
로비로 나갈래 말래? 당연히 튕겼대잖아. 저기요?
배치 중 뭐야?
어, 뭐야. 다른 사람 있어. 딴 누구야, 저거.
아, 이거 튕겼다고 지금 내가 10번 넘게 말했는데.
저,
야! 야! 몇 번만 얘기했는데. 나 로비로 나갈까 말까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.
반동 없네.
내 말 안 들려? 야! 내 말 안 들리냐고.
뭐 시작한 거예요, 저희?
응, 시작했어.
내 말 안 들려?
나가자, 그럼.
어?
나가봐라.
내 말 안 들리냐고.
나가죠?
<laughs> 나갈까 말까.
야!
나가요, 나가.
표준 나갈까 말까.
아, 나 말하는 거야?
나가.
아니요, 저희 필준 나가자. 매치로 나가기. 우리 팀은 혼자 잘하라고.
야, 내 말 안 들려?
왜?
내 말 안 들려?
들리는데?
들려?
여태까지 내가 한 거 안 들렸었어?
아까도 들렸어. 다 들렸어.
대답했는데?
다 대답했어, 우리.
아무도 대답 안 했는데?
대답했어.
내가 계속 씨발 나갈까 말까 계속 물어봤잖아.
보고?
아, 대답했어. 그러니까 나 우리 들렸는데 대답은 했어.
난 들렸는데 신경 안 썼어.
내가 씨발 야, 내 말 안 들려만 10번 넘게, 야, 야, 내가 내 말 안 들려만 10번 넘게 얘기했거든?
아니, 대답했어. 아니, 대답했다고. 대답했다고.
근데 왜 씨발 아무도 대답 안 해?
대답했어.
대답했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얘가 맨 처음에는 대답했는데 얘가 계속 내 말 안 들려 할 때는 그냥 대답 안 했어.
나 튕김. 수고.
<laughs> 너 강종했지?
아니? 튕겼는데?
나도 튕겼어.
게임.
같이 다 튕긴 것 같아.
어, 다 튕겼다, 다 튕겼다. 고고한다.
아니, 무슨 계속 물어보는데 대답을 해줘야 씨발 내가.
어, 뭐야?
누가? 상인이 없어졌어.
나비 형 없어졌다. 초대할게요.
나가는 거 아니었어?
내가 분명 다른 사람 있다 했는데 아무도 대답 안 하다가 갑자기 어? 다른 사람 있네? 이지랄하고 나갈까 말까 했는데 어? 나갈까 말까 이지랄 해가지고 야, 내 말 안 들려? 이지랄 이랬는데 어?
대답했어.
필수 과몰입하지 마.
대답했어.
우리 다, 니가 못 들은 거 아니야?
아, 내가 병신이야? 어? 한번.
어, 정신.